팬데믹으로 폐쇄됐던 연방의사당이 삼 단계 재개방 조치로 일반 대중들에게 다시 문을 활짝 열었습니다. 연방의사당 경위처장은 십이일부터 삼 단계 재개방 조치에 들어갔다고 발표했습니다. 의회 경위처장은 연방의원들과 보좌진들에게 보낸 메모에서 의회 지도부, 의회 경찰, 의회 방문자 서비스 센터 등 유관 기관들과의 사전 합의를 거쳐 십이일부터 삼 단계 재개방에 진입하기로 결정했다고 밝혔습니다. 연방의사당은 팬데믹으로 폐쇄됐다가 삼월에 일 단계 재개방, 오월 말에 이 단계, 구월 십이일에 삼 단계 재개방에 들어가 폐쇄된 지 이 년 반 만에 사실상 전면 재개방한 것입니다. 삼 단계 재개방 조치로 연방의원들은 연방의사당 본회의장이 일시 휴회 중일 때 초청그룹들을 본회의장까지 투어시킬 수 있게 됐습니다. 다만 본회의장 투어는 현역 의원들만 안내할 수 있으며 본회의 의사 일정이 재개되기 삼십 분 전에는 투어를 중단시켜야 합니다. 또한 본회의장 둘러보기는 현역 의원만 안내할 수 있으며 배우자, 전직 의원, 보좌진들은 아직도 불허되고 있습니다. 이에 앞서 재개방 조치로 현역 의원들은 본회의장에서 의사 일정이 진행 중일 때에도 초청객들을 객석인 갤러리에서는 참관할 수 있도록 허용받고 있습니다. 또한 전직 연방의원들은 오십 명 이내의 그룹 방문객들을 안내해 캐피털 투어를 시킬 수 있습니다. 연방의사당 투어는 지난 이월 마스크 쓰기 의무화가 해제됐습니다. 지난 삼월에는 일 단계 재개방 조치로 소규모 투어와 스쿨 그룹 투어가 허용됐습니다. 지난 오월 말부터는 이 단계 재개방 조치로 캐피털 비지터 센터가 재오픈됐습니다. 의사당 투어 시간이 연장됐고 그룹 투어가 허용되기 시작됐습니다. 오늘부터 시작된 삼 단계 재개방 조치가 최종 전면 재개방인지 여부는 밝히지 않았으나 실제로 거의 모든 의사당 방문과 둘러보기 투어가 가능해진 것으로 간주되고 있습니다. 연방의사당에서도 코로나십구 바이러스 감염자들이 꾸준하게 나타나고 있는데 지난주에는 버지니아에 지역구를 두고 있는 민주당의 바비 스콧 하원 의원과 메인주 출신 민주당의 첼리 핑그리 하원 의원 등 두 명이 양성 반응을 보인 것으로 발표됐습니다.